아, 여기도 없네. 예. 그래서 보면은, 예, 덧글이나 공감을 갖다가, 예, 누르게 되면은, 어, 나름대로 블로그 지수가 상승할 수 있겠죠. 덧글을 많이 남겨야 돼요. 근데 그냥 보기만 하고 그냥 덧글이나 공감은 잘 안 눌러져요. 여기서 공감하기 뭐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눌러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예, 많이 없네요. 어, 그러면은 얘네들을, 예, 다시 다른 걸로 한번 검색 한번 해볼게요. 예. 포토샵이라고 검색을 다시 해봤고, 그 다음에 요 포토샵 안에서, 예, 다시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뭐 해, 해잼 스타일, 뭐 애들, 예, 문자 디자인을 위한, 예, 그런 어떤 포토샵 강의인 것 같아요. 네, 여기 나와 있네. 여기 보니까, 예, 스크랩 흔적이 남아요. 가져가실 때 댓글과 공감을 달아주는 센스 해가지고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어 올려놨죠. 그래서 뭐 스크랩 허용합니다. 스크랩 많이 해주세요. 스크랩을 많이 많이 할수록 블로그 지수도 올라가요. 내가, 어, 이 정보는 정말 나한테 필요한 자료야. 그래서 스크랩을 갖다가 해가잖아요. 그러면은, 예, 자신의 블로그가 더 많이 스크랩이 될수록, 어, 블로그 지수 올라가고, 그 다음에 댓글 공감 달아주게 되면은 그것도 블로그 지수가 올라가는데 굉장히 유용해요. 그래서 아까 거 같은 경우는 덧글이 몇 개 없었잖아요. 그죠? 이런 배너가 있음으로써 덧글이 한 서른 개가량 달린 거죠. 예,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가능하면은, 어, <clears throat> 포스트가, 예, 잘 돼 있으면은 덧글을 갖다가 유도하기 쉽기도 하겠지만, 예, 요런 것들을 그래도 있음을 해서, 아, 덧글 한번 남겨주자. 예, 포스트 잘 봤으니까. 그래서 요런 것들을 갖다가, 예, 잘 만들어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스크랩 흔적이 남아요 라고 해서, 그러니까 스크랩을 갖다가 해가면은 누가 스크랩 했는지 또 알 수도 있어요. 예, 누가 스크랩 해간지. 그러니까, 예, 스크랩을 갖다가 서로 해주면은 도움이 많이 돼요. 그러면 지금부터, 예, 요런 어떤, 예, 스크랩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댓글 공감 꼭 달아주세요. 그런 어떤, 예, 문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포토샵을 열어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우리 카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예, 카페를 갖다가 주소창에다가 비비에이엔 점 케이알이라고, 예, 치시면은 카페로 넘어가게 되죠.
예, 또는 네이버에서 비비안 포토샵 쳐도 예, 뜨게 될 텐데요. 여러분들 어, 왼쪽에 카테고리에서 정회원 모델 소스, 예, 정회원 모델 소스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기 안에서 첫 번째, 예, 첫 번째 제가 모델을 이미지를 올려놨는데요. 얘를 클릭, 클릭해서 두 장의 사진을 올려놨어요. 이 두 장의 사진 중 하나를 마우스 오른쪽에 눌러서 예, 다른 이름으로 저장 또는 예, 복사, 마우스 오른쪽에 눌러서 복사해서 포토샵으로 가서 붙여넣어도 되겠고 또는 불러와도 되겠고요. 불러올 때는 파일에서 오픈을 선택해서 네, 내가 저장한 곳에다가 예, 찾아주셔도 되겠고 또는 어, 복사했을 경우에는 파일에서 New, 예, 새로운 캔버스를 열고 오케이 눌러주고 그 다음에 컨트롤 브이 이런 식으로 예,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네, 사진 준비가 다 되셨으면은 이제 얘를 어, 크롭으로 자를게요. 여백이 좀 있는데 여러분들 툴박스에서 네, 보시게 되면은 크롭 있을 거예요. 여기 크롭, 이 크롭을 갖다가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필요한 부분으로 예, 다른 여백은 많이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좀 크롭으로 자를게요. 네, 크롭으로 뭐 이렇게 내가 예, 필요한 부분을 조절을 해줄 수가 있겠어요. 다 되셨으면은 엔터 누르시게 되면은 네, 잘리게 될 거예요. 다 되셨으면은 어, 얘를 내가 블로그의 사이즈에 맞게 블로그에서 최대 뭐 천 픽셀로 크게 들어갈 수도 있고요. 또는 뭐 칠백에 칠백오십 뭐 그 정도로 들어가기도 하는데 블로그를 갖다가 영역을 넓게 쓰신 분들은 크게 들어가도 돼요. 하지만 블로그를 영역을 작게 쓰신 분들은 조금 이미지를 작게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뭐 통일돼서 다 쓸 수 있도록 얘를 블로그를, 어, 블로그 사이즈를 한 육백오십 정도, 너무 꽉 차면 또, 예, 답답해 보이니까 이미지 사이즈를 육백오십으로 맞춰주도록 할게요. 상단에 파일, Edit 옆에 이미지라고 있죠.
이 이미지를 선택하시고 이미지 사이즈 예, 선택을 해서 어, 여러분들 여기 맨 밑에 예, 맨 밑에 예, 요거 체크하는 거 하시고 맨 위에도 체크하시고 다 체크하세요. 여기 체크가 풀려있으면 혹시. 그 다음에 어, width 넓이를 육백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육백으로. 네, 넓이를 육백으로 만드시고 오케이 하게 되면은 조금 작아지죠. 예, 사이즈가 줄어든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색상을 여러분들 foreground color를 흰색으로 바꿔볼게요. 흰색. 네, 흰색으로 바꿔놓고 오케이. 예, 색상을 흰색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타입 툴로 예, type tool, text tool을 가지고 클릭해서 내가 어, 글자를 갖다가 써보도록 할게요. 예, 타입 툴 선택하시고 그리고 캔버스에 클릭. 예.